집에 숨었나? 요놈 새끼 아빠가 혼내주러 왔지.
마에, 마해인가 보다.
개웃겨. 마예요?
네.
네, 뭐 아 소리 났는데 내가 이거 부수니까.
똥, 뿡, 빵.
요놈 새끼 아빠가 혼내주러 왔지. 응. 어디 숨었을까?
미친, 미친 사람이야. <laughs> 미친 사람이야.
<laughs> 무서워.
이 법에 법에 질린 마에스트로를 좀 보세요.
<laughs>
법에 질려놓고서
<laughs>
<laughs>
왜 쟤한테 괴롭혀요. 나이 많은 아저씨.
불쌍해.
아, 너무 재밌다.
<laughs>
이놈 새끼 아빠가 혼내주러 왔지.
<laughs> 개웃겨, 진짜.
진짜 무섭다.
진짜 무섭다. 나, 나 같으면 그냥 호 저기 방패 깔아놓고 그냥 구석에 처박혀 있었을 것.
그래서 화장실에 숨었잖아요, 저도.
아파. 존나 아파.
아, 드론 부서졌어. 계단에 있는 드론.
한 명 남았네.
왼쪽에 있다. 왼쪽 구매.
아 아.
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.
예이.
너무 잘했다.
으. 여기 있어요?
오케이.
잡았다.
굿.
너무 잘한다.
미미님 위에 저거 켜요, 둘이.
어떻게 켜요?
오, 저거 그냥 쏘면 돼요. 펼쳐졌을 때. 고딕님 있으니까 지금 켜요.
어, 아우, 내 이쪽에 있나 보다. 이쪽에 있어요?
쏴요, 쏴요, 저거를. 에, 에?
응? 어떻게 총으로?
쏴요. 네, 그거 쏴요. 네. 오케이.
에?
잘했어요.
극적.
맞죠.
여기요?
아.
어, 죽었네.
네.
에?
다 나가네.
뭐야, 내가 버티컬 하니까 나갔어, 애들이 갑자기. 나 위에 뚫었더니. 왜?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?
저걸 너무 깨고 싶어.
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까?
어, 뽕, 뽕비, 뽕미.
네.
와.
뒤질 뻔.
극적.
다 나가잖아.
A를 벌써 쳐고 드론을 쳐서. 굿.
오. 오. 이게 왜 뚫어져 있지?
가지고.
생겼네.
저 혼자 가요? 네.
이거 어, 따라갈 사람 나밖에 없네.
대처가 필요해요.
이
<laughs>
제가 쏘는 거예요. 그 제가 대처, 대처 대신 하는 거예요.
층이면은
굿. 나이스 킬. 붙여주세요. 그거 붙이실 때 저 가고 붙이셔야 돼요. 여기 위험해요. 이렇게 가고 여기가 엄청 위험해요.
넵. 층 여기.
고딩님 올라와 주세요, 이 층으로. 네. 사이트 안에 있거든요, 상대 하나. 그거 밀어주시겠어요?
홍시님, 그, 푸스님 쪽으로 가볼까요? 그 아까 창문 넘어서, 창문 넘어서.
저요?
네네네. 창문 넘어서. 괜찮아요. 그쪽에 없어요. 그쪽에
네. Good.
이제 나가서 보면 돼요.
아! 여기 있다, 여기.
네. 네.
가서 도와주죠. 갈겨, 갈겨. 갈겨. 이 갈색 벽은 나무벽이거든요.
음.
일어나세요, 용사요.
아니, 튀- 개웃겨. 살린다, 저기.
어디 갔어?
무서워서 튀었나봐, 얘고. 어떡해?
네, 춤이나 추세요.
여기 있다.
나 죽이고 튄 거야?
아!
당에서 죽었었어요.
여기
근데
어?
있어요.
위치가 바뀌었네.
뭐야?
드론.
칠십 들어가자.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여기 있어요.
왜 날 쳐다보고 있지?
어, 대처인데.
그니까요.
크래쉬 또 있나 봐요.
대처.
어?
일 층에서 올라와 주실 분? 일 층에서 올라와 주실 분?
고딩님이 가고 있어요, 고딩님.
죽였어요, 크래쉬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고딩님 나이스.
어어?
여기 앞에, 앞에, 앞에. 와마이 와.
네, 그러면 저 내려가요. 주스러 갈게요.
저거 하나 좀 수, 수, 주워주세요, 그거.
님들 계단에 소리, 계단에 소리.
아, 잠깐만, 지금, 지금 계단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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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에. 계단에.
죽였어요.
저
아, 오케이, good.
죽였대. 아, 고딩님 나이스.
들어가요.
잘한다, 잘한다.
홍시, 홍시님 들어와 주세요.
맞아요.
거긴 지금 이제 병 열 사람 없어요.
네.
죄송해요.
끝났어요.
야.
게임을 끝내버렸어요.
아이고, 고생하셨어요.
나이스, 나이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